할렐루야. 오늘은 10월 31일 열왕기하 13장, 디모데후서 3장, 호세아 5장 6장, 시편 119편 145절로 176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13장에는 엘리사의 죽음이 나와요. 이스라엘 왕들은 여전히 악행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예후의 아들 여호아스가 하나님을 진노하게 해요. 그로 말미암아 아람의 핍박을 받습니다. 여호아스의 아들 요아스도 다를 바가 없었어요. 요아스 시대에 엘리사가 죽을 병에 듭니다. 요아스가 문병을 옵니다. 엘리사는 이스라엘을 위해 마지막 기적을 베푸는데 이 요아스가 화살로 땅을 세 번 치는 바람에 크게 화를 냅니다. 땅을 치는 숫자가 아람을 이기는 숫자였기 때문에 그래요. 실제로 아람과의 싸움에서 이스라엘은 세 번 승리합니다. 하나님께서 악한 왕들의 시대에도 이스라엘의 은혜를 베푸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 때문에 이스라엘에게 은혜를 베풀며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돌보사 멸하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시고 이때까지 자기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셨더라. 하나님께서 세우신 언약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정말로 신실하십니다. 당신의 언약을 따라 긍휼과 은혜를 베푸십니다. 심지어 악한 자에게도 항상 구원의 방도를 마련해 주시죠. 그러므로 하나님께 돌이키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소망이십니다. 디모데후서 3장은 말씀 안에 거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온갖 악인들이 넘쳐흐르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것보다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자랑과 교만과 비방과 거역과 무정과 사나움과 조급과 자만이 뿌리 깊게 자리 잡은 사람들도 많아요. 겉으로 볼 때는 경건한 것 같은데 실상은 불경건한 위선자도 많습니다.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르지 못하는 욕심쟁이들도 많습니다. 악한 사람들은 더욱 악해지고 속이는 자들은 더욱 속이는 시대입니다. 그러나 참된 성도는 시대의 영향을 받지 않고 오직 배우고 확신하는 일에 거해야 됩니다. 그 성경 안에 거해야 돼요. 성경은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지혜가 있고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기 때문입니다. 호세아 5장과 6장은 여호와께 돌아가자는 호소예요. 이스라엘을 향한 심판이 예고됩니다. 이스라엘의 죄가 얼마나 깊은지 그들은 스스로 하나님께 돌아가지 못할 지경이 되었습니다. 그들의 행위가 그들로 자기 하나님에게 돌아가지 못하게 하나니 이는 음란한 마음이 그 속에 있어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까닭이라. 말 그대로 죄에 중독이 되어 버린 것이죠. 하나님은 유다를 사용하여 이스라엘을 심판하기로 하십니다. 이 심판은 그들이 죄를 뉘우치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도록 하시기 위한 것이에요.
호세아는 백성들에게 호소합니다. 첫째는 여호와께로 돌아가자는 것이죠. 회개를 호소하는 거예요. 둘째는 여호와를 힘써 알자는 것이죠. 지식을 통한 믿음을 호소합니다. 회개와 믿음은 참된 신앙의 열매입니다. 하나님은 단순히 종교 활동이 아니라 진정한 신앙을 원하세요. 시편 119편 145절로 176절은 주를 아는 것과 주에게로 가는 것이 사실 같은 행위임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주에게로 가고자 하는 사람은 주를 알기 위해 주의 말씀을 힘써 읽습니다. 주를 알기 위해 주의 말씀을 힘써 읽는 사람은 주에게로 갑니다. 주의 말씀을 조용히 읊조리려고 내가 새벽녘에 눈을 떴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내 소리를 들으소서. 여호와여, 주의 규례를 따라 나를 살리소서. 주의 말씀을 아는 자들은 주께서 얼마나 긍휼이 많으신지를 압니다. 주께서 얼마나 인자하신지도 알아요. 주의 말씀에는 주께서 드러나시기에 주를 사랑하는 자는 주의 말씀을 사랑합니다. 오늘 하루도 이런 삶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